안녕하세요. 새로운 하트TV의 하트라고 해요. 여러분, 제가 왜 하트냐면요. 짜잔. 저는 항상 매주 동영상을 찍을 때마다 신기한 저의 닉네임은 하트니까 짠! 이런 하트 스티커를 반지에 붙이고 나올 거예요. 여러분, 하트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은요, 재밌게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 그럼 상황극 하러 가볼까요? 고! 아, 피곤하다. 오늘은 어디 갈 게 없으니까 더 자야겠다. 띠링. 누구지? 누구세요? 미미, 나 채연인데 오늘 너네 집에 놀러 가도 돼? 아, 맞다! 오늘 네가 놀러 오는 날이지? 응, 언제 놀러 가면 될까? 내가 전화하면? 아, 큰일 났어. 큰일 났다고. 아, 어떡해. 아, 어떡하지? 아, 머리를 슉슉 빗고 슉슉 머리를 넘기고. 어머, 우리 집에 머리끈이 다 닳았잖아. 그냥 이렇게 풀고. 아, 맞다. 무슨 요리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우리 집에 있는 카레를 해주자. 자, 카레. 자, 냄비. 야, 급하게. 탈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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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됐어. 이제 짠, 숟가락으로 국자로 쳐줘야지. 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일어서서 해야겠어. 됐다. 이제 카레가 끓겠지? 30분 후! 우, 연기가 바글바글. 우! 짠! 한번 맛을 볼까? 아, 또 일어서서 해야 되는 거야? 쪽쪽쪽쪽. 맛있어. 아주 very good이야. 짠! 스프 그릇에 스프를 담아줘야겠다. 아마도 여러분, 내 친구 하트는 먹방쟁이랍니다. 내 친구 하트는 많이 먹으니까 많이 퍼줘야지. 슈, 후죠. 후.
됐다. 혹시 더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릇에 일단 다 담아놔야겠다. 허. 잡고. 뜨거워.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땀 닦고. 아, 오, 이거 식을 텐데 어떡하지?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거를 따뜻한 밖에다 내놔야겠어. 아이고, 힘들다. 이제 하트만 오면 되는데 말이야. 아, 맞다. 짠, 나의 소중한 친구. 하트 반지를 끼고 이제 미미네 집으로 가볼까? 슉슉슉슉슉. 안녕. 여러분들도 같이 가요. 슝슝. 띵동 띵동. 누구세요? 미미야, 나 하트야. 아, 하트가 왔구나. 하트 안녕. 하트야 안녕. 오랜만이다. 안녕 미미야. 여러분도 안녕. 허. 나 요리 뭐 준비했어? 응, 말이지. 너가 좋아하는 카레 준비해서 정말 기대되는데 빨리 줘, 빨리 줘. 어딨어? 기다려보라고. 가져올게, 기다려. 슉슉. 허, 슉. 우와, 맛있겠다. 근데 너 거는? 아, 나는. 아, 내 거 안 가져왔어. 슝슝슝. 야. 야, 이거 더 많이 먹냐? 어, 미안. 아니, 뭐, 더 먹으면 되니까 굳이 뭐. 한번 맛볼게. 역시 카레는 맛있어. 이제 너도 먹어봐. 자. 우와, 정말 맛있다. 내가 했지만. 근데 너 이거 네가 직접 했다고? 뭔가 산 것 같은 느낌은 뭐지? 너 산 거지? 어떻게 알았어? 에휴. 다음 주에 우리 집에 놀러와. 우리는 사놓은 게 하나도 없단다. 내가 직접 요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줄게. 정말 정말 정말. 내일은 어때? 그래 뭐, 내일도 좋네. 하, 내가 이번 잠에 설거지도 해주고 가야겠어. 슉슉 하하.
에휴, 인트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우, 정말 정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안녕. 신규 채널 하트TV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사랑합니다.